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예수 믿기 전에 일어났던 일을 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한참 후에 하나님이 저한테 가르쳐 주셔서 알게 되었던 그 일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죽을 고비를 참 많이 넘길 수가 있잖아요. 물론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19살 때, 20살 때 이렇게 2년 동안 죽을, 어찌 생각하면 정말 큰 일을 겪어야 되는데 주님의 은혜로 제가 큰 일을 겪지 않고 잘 넘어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나중에 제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서 저한테 그때 일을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셔서 제가 정말 그 놀라운, 제가 이제 그 일을 겪게 되었는데 체험을 하게 된 거죠. 정말 잘못됐으면 제가 아마 죽었을 것입니다. <laughs> 그러는데 이제 그 성경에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는 이렇게 써 있잖아요. 큰 집에는 큰 그릇도 있고 작은 그릇도 있고, 우리가 잘 아는 나무 그릇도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데는 어떤 목사님들이 큰 어떤 그 인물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저처럼 종재기도 사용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종재기도 필요하니까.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큰 그릇도 있고 작은 그릇도 있고 금 그릇도 있고 은 그릇도 있지만 또 무슨 나무 그릇도 있고 저처럼 종재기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양하게 사용하시는데 제가 이제 신학도 하지 않고 교회에서 크게 일을 하지, 무슨 나타내서 일을 하지 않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가정에 숨겨놓고 사용하시는 종재기에 불과한 그런 그릇입니다. 제가 19살 때는 어떤 죽을 고비를 넘겼냐면 거기는 굉장히 그 상가 계단이어서 계단이 2층, 그러니까 제가 3층에서 2층으로 굴러 떨어졌는데요. 3층에서 2층 계단이 일반 아파트 계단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상가 건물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층이 높았고, 지금은 우리나라가 많이 좋아졌지만 그 당시에는 제가 19살 먹었을 정도의 그 당시에는 허름한 그런 건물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계단이 폭이 굉장히 좁았고 높고 깊은 그런 계단인데, 제가 이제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데 3층에서 어떤 분이 장난으로 저를 이렇게 밀어버려 가지고 제가 거기서 계단에서 떼굴떼굴 굴러가지고 그때 좀 <laughs> 정말 잘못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뭐 아무데도 다친 데는 없고 이마만 크게 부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이마가 그때부터 튀어나온 게 그때 이렇게 치료를 받지 못하고, 제가 그 당시에 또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지 않고 혼자 있고 이래서 그때 뭐 치료 받을 생각도 안 하고 너무 막 쑤시고 아프니까 많이 튀어 올라왔고 해서 약국에서 약만 조금 먹고 말아가지고 그게 이제 그 이마가 튀어나와서 들어가지 못하고 그대로 방치해 둔 상태라서 이제 제 이마가 그 뒤로 좀 튀어나온 거예요. 근데 또 감사한 것은 그 전에는 제가 이마에 주름이 꼭 두세 개씩 있었는데 튀어나온 바람에 보톡스를 맞은 것 마냥 주름이 쫙 펴져 있었어요. 펴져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마에 주름이 없습니다. 그때 튀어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감사한 거죠. 성형수술도 안 했는데 이뻐졌으니까. 이제 그런 적이 있었고, 또 20살 먹었을 때는 저희 오빠하고 어느 정말 굉장히 변두리 어느 곳에서 그 오빠하고 월세방을 얻어가지고 오빠하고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는 그때 이제 다 연탄들을 뗐잖아요. 누구나 어느 집이나 그랬는데 그 방은 연탄을 넣어도 불이 뭐 따뜻해지지도 않고 그냥 연탄만 타고 이런 집인데 뭐 부엌도 없는 그런 곳에서 정말 피나는 고생을 하면서 엄청 추위를 견디면서 오빠하고 자취를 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연탄가스를 3번을 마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때 연탄가스 마신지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자다가 어지럽고 구토가 나고 해서 이렇게 제가 밖으로 기다시피 해서 이렇게 밖으로 나왔었는데, 처음에 마셨을 때 그 조금 밖으로 이렇게 그 집을 이렇게 돌아서 밖으로 나오면 거기는 이렇게 골목이지만 그 당시에는 그 새벽에 그 신문 배달하는 오토바이들도 많이 다니고 간간히 우유 배달하고 이런 그 쬐끔씩한 트럭 같은 거, 그런 트럭들도 많이 다니는 길이었어요. 사람만 다니는 골목이 아니고 뭐 큰 버스 같은 거는 안 다니지만 조그만 오토바이나 차 조그만 거는 이렇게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이제 조그만 골목이었는데, 제가 거기로 이제 나와가지고 거기서 어떻게 그러니까 방에서 나도 모르게 막 어지럽고 구토가 나니까 기어 나와가지고 거기서 누워 있었는데 깨어났더니 새벽 4시 반쯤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나왔을 때는 아마 12시 전에 나왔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항상 그 잠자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잠이 조금 들고 그랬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보통 한 10시, 11시 안에 잠이 들었다고 하면 12시 안에 아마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또 한겨울이었고, 한겨울이었어요. 그때는 굉장히 날씨도 춥고 한겨울이었는데, 그때 제가 새벽 한 4시 반경까지 거기에 그 길바닥에 그렇게 누워 있었는데, 깨어나 봤더니 그렇게 제가 길바닥에 쓰러져 가지고 누워 있었던 거죠. 이제 그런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도 제가 두 번 더 그 집에 살면서 연탄가스를 맡았는데, 두 번째 맡을 때는 조금 덜 했었고, 세 번째는 구토 정도만. 그러니까 당연히 그 병원에 막 실려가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이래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또 우리가 그 생활 수준들이 약한 그런 가정들에서는 그러려니 할 때도 참 많았고, 그냥 잘 모르니까 넘어갈 때도 많았고 이렇게 했었어요. 그러는데 제가 그래서 크게는 두 번 죽을 뻔한 고비를 넘겼었는데 그냥 살아난 거죠. 명도 길게. 이제 그런 체험이 있는데요. 그리고 저는 그 당시에는 예수를 믿지 않았었고 교회를 다니지 않았었고, 이제 그 19살 때, 20살 때 제가 이제 그런 체험을 그런 체험이라기보다도 그런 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월이 한참 지나고 이제 제가 그 성당을 다니고 다시 교회로 오고 이러면서 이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제가 그 교회에 와서 새벽 기도 다니면서 기도할 때 정말 어마어마한 많은 묶임들을 이렇게 풀어내는 기도도 많이 했고, 또 제가 이제 그 성전 짓고 할 때, 그 금식하고 할 때 정말 하나님이 또 영적으로 많이 보여주셔서 제가 지난 그 과거들도 정말 본 것들이 많고, 또 그 하나님이 저한테 이렇게 가르쳐 주셨던 것도 참 많고, 또 우리 그 가정에서 흐르는 묶임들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신 것도 참 많고 이랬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그때 일을, 그 19살 20살 때 겪었던 어느 날 그 일을 떠올려 주시면서, 그때 내가 너를 너는 그때 길에서, 그러니까 그냥 내비뒀으면은 차에 치여서 죽었겠죠. 왜냐하면 쬐끄만 차도 다니고 오토바이도 다녔고, 지금처럼 그 거리가 그냥 가로등이 희미한 정도지, 우리나라 지금 좋아져서 뭐 사방대가 환하지, 그 당시에는 환하지도 않았어요. 좀 껌껌하고 이랬죠. 골목들은 거의 희미할 정도지 이렇게 환하게 뭐 가로등이 비치지도 않았었는데, 어느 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때 저를 주님이 지켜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그때 너무너무 놀랐어요. 주님이 나를 지켜주셔서 제가 정말 그 한겨울에 얼어 죽어도 죽었을 텐데 새벽 4시 반 정도에 깨났었는데, 그때 주님이 내가 너를 지켜줬다고 이렇게 가르쳐 주셔서 그때 제가 너무너무 놀랐고요. 그리고 또 주님이 저한테 그때 깨닫게 해주신 게, 내가 너를 나중에 그 사용하기 위해서, 왜냐면은 그 사단 마귀가 저를 여러 차례 죽이려고 막 했었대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저는 뭐 예수도 안 믿고 교회도 안 다녔지만 하나님이 계획해 놓은 사람은 따로 있나 봐요. 사용하시려고. 그러니까 우리 모두를 하나님은 계획해 놓으시지만 우리가 순종을 했을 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계획을 해 놓으셨는데 우리가 순종 안 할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가 교회로 가서 기도하고 뭐 하나님의 또 어떤 말씀을 또 사모하고 이렇게 훈련을 받고 받고 했을 때 우리가 또 어떤 사명자가 되고 또 어떤 사역자가 되고 어떤 그릇이 되는 건데, 우리가 그것을 놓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교회는 다니는데 막연히 교회만 다녔다든지 뭐 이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은 원래 각자한테 가지고 계셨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그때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사단마귀가 저를 많이 죽이려고 했대요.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지금 계속 그렇게 간증 올린 것처럼 제가 몸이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몸이 너무너무 안 좋아 있었고 약해 있었고, 또 제가 한 20살 한 중반 초반 정도에는 몸무게가 한 30살 좀 넘어까지는 37kg였어요. 몸무게가. 제가 몸무게가 42kg 나간 거는 40살도 넘어서 아마 나갔을 거예요. 그렇게 몸이 많이 약해 있었고 이랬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이제 그 새벽 기도할 때 정말 영적으로도 많이 알게 하시고 영적으로도 많이 깨닫게 하시고 이랬었는데, 그때 또 하나님이 저한테 가르쳐 주신 것이, 너를 나중에 사용해야 되는데 사단마귀가 계속 너를 죽이려고 했다고. 그래서 내가 잠시 너를 그 천주교에 숨겨놨다. 이건 정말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 <laughs> 믿거나 말거나, 왜냐면은 하나님이 저한테 그렇게 가르쳐 주신 것이기 때문에. 왜냐면 우리가요 정말 열심히 한 사람은 사단 마귀가 그 사단 역사도 많이 일어나지만 애초부터 그 마귀의 자녀들은 어차피 내 자식이니까 안 건드려요. 어차피 잡아놓은 고기니까 잡아놓은 고기 밥 안 줘요. 똑같은 이치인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그 사단 역사가 일어나고 많은 일을 정말 겪게 되는 거지. 이것은 바꿔서 생각하면은 감사한 거예요. 감사. 나한테 왜 이런 고난이 와? 나는 왜 자꾸 이런 고난이 나한테만 오지? 이거는 돌이켜 생각하면 감사한 거예요. 감사. 우리가 깨닫지 못해서 이제 그 정말 하나님의 그 온대한 계획을 우리가 깊이 체험하지 못하고 또 영의 세계를 잘 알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그렇게 왜 나만 고난이 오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 마귀의 자식은 어차피 자기 자식이니까 잡아놨으니까 건들지 않아요. 그냥 그 네 마음대로 살게 내비둬요. 그러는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성령 쪽으로 발을 옮겼을 때는 사단 마귀가 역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당연한 이치 아니겠어요? 당연한 거잖아요. 돌이켜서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그렇게 크게는 두 번 두 번 이제 그 고비를 넘겼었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저를 살려주셔서 제가 뭐 예수를 더 열심히 믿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만약에 소홀히 했다면은 끝까지 알지 못하고 이렇게 정말 생을 마무리했을 수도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정말 성경 말씀에 성경에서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큰 집에서 크게 쓸 그릇도 있고 작은 그릇도 있고 종재기도 있다고 하시는데 뭐 저는 그렇게 따지면은 정말 작은 종재기에 불과하지만은 우리가 그래도 그 하나님이 주신 그 그릇만큼을 가지고 열심히 소화해 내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 그보다 더 정말 귀한 일은 없을 거잖아요. 하나님이 다행히 크게 맡겨주지 않고 작게 종재기로 맡겨주셨으니까 많이 맡긴 사람은 많이 맡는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것만 해도 감사죠. 우리가 정말 그 큰 주의 종이 돼서 큰 일은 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이 작게 아주 작게 맡겨주신 이 일을 정말 감사함으로 사명을 잘 감당한다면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않을까요? 우리 모두가 그런 하나님의 그 쓰임받는 귀한 그 그릇의 크기를 뭐 나눌 것이 아니라 정말 작은 종재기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귀 쓰임받는 귀한 그릇이 되기를 원하고 원합니다. 감사합니다.